근데 이렇게 또 혼자 돌아다니다 보면 외롭고 지루해서 친구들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고, 또 갑자기 또 여러, 아니 왜 한 번에 여러 마리씩 오는 거야 자꾸? 그냥 한 마리씩만 등장하면 안 될까? 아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많아? 친구들이 참 많은데 별로 안 보고 싶어요 이제. <laughs> 이제 충분히 봤으니까 다들 나가줘. 아, 뭐야? 페이스북이요? 일단 주랭랑 칠 거예요.
다른 지렁이를 죽이면서 커야 빨리 커지는데 허츄는 평화주의자라 키우키우.
덤벼볼까? 덤벼!
아.
아이씨. 덤비면 뭐해? 내가 바로 죽는데! 그래, 이, 이왕 죽을 거 그냥 강하게 크지 뭐. 자, 일단 가까이 있는 친구들을 보세. 먹기는 뭘 먹어, 먹어, 먹기는 뭘 먹어, 먹어야 돼, 내가 잠깐.
아니 왜?
<laughs> 우와, 이씨, 너 너무 무서운데? 우와, 방금 걔네 좀 무서운데?